오늘은 드디어 등교하는 날이 찾아왔는데요. 제가 집에서 등교 준비까지 해버렸는데 학교는 가지 못했었죠. 너무 코로나 때문에.
그렇죠.
근데 오늘 드디어 학교를 가게 됐습니다. 와!
와, 마스크는 꼭 쓰세요. 마스크 꼭 쓰세요.
오늘은 제가 등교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안녕. 여러분, 여기가 산돌학교입니다. 이제 학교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저희 학교는 엄청 숲속에 있어서 경기도긴 한데 되게 숲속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푸릇푸릇한 학교 들어가는 길입니다.
남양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숲속으로 우거진 학교 들어가는 길입니다. 이 길 너무 오랜만이네요.
신나요.
<laughs> 안녕.
안녕.
제, 저희 반 친구들이에요. 얘들아, 인사해.
안녕.
안녕.
나 안 보여 너.
아.
깽하. 무려 이승엽 나.
<laughs> 저희 학교가 굉장히 푸릇푸릇하고 자연 속에 있어서 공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어서 밥을 받고 핸드폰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녁을 먹을 겁니다.
토갱주 많이 구독해주세요. 안 하면 찾아가서 때릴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메뉴를 보여드릴게요. 마파두부랑 호박전이랑 콩나물이랑 김치예요.
야, 콩나물 너무 맛있다.
맛있겠죠? 김치가 너무 커요.
약간 놀망 조명 비우면서 썸네일각. 그거야.
토갱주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크게 말해야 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저희 이제 어디 가냐면요. 어디 간지 말해주세요.
저희는 이제 친목 다지기를 하러 갑니다.
하나, 둘, 셋.
깽아!
깽하. 아.
여러분, 저 지금 학교에서 친목 다지기라고 저희가 친목을 다지기 위해서 놀이를 합니다. 재밌겠죠? 아! 인가?
나 이것 좀.
아니,
좀 쉬지 말고 참여하라고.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방입니다. 이제 기숙사에 왔어요. 제가 사생장이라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학교에서 이 기숙사의 장입니다. 청소 검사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해야 돼요. 출연할래? 왜?
Hello. Hello.
잠시만. 내 맘이 맘이 자꾸 흔들리니. 십육 호 걸레 했나요?
네.
여기 머리카락 몇 개만 치워주면 통과.
아.
아유, 민준의 방에 누워있어요.
안녕. 안녕. 야, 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안녕. Hello, baby들아.
개빡치지 않냐? 얘네 들었어, 니네?
안녕.
존나 보라고.
야, 니네 빨리 청소해. 내려가야지.
그래, 청소해.
야, 너무 따갑다.
청소해. 청소해.
그건 아니다. 그럴 리 있어, 우리?
청소해.
야, 너무 따갑다.
야, 내가 마지막으로 어떻게 했지? 얘들아, 솔님이 해준, 아니, 솔님이 말해줘.
아니잖아, 우리 그 전까지 그렇게 했잖아.
Get set, ready, go!